안녕하세요. 매일사는여자 가비입니다. 오늘은요, 루이비통 멀티포쉐트 악세수아를 언박싱 해보려고 해요. 예전에는 루이비통의 그 모노그램이 굉장히 할머니 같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요즘에 점점 그 모노그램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팜스프링 미니 백팩을 샀잖아요. 이번에는 저희 언니가 또 멀티포쉐트 악세수아에 확 꽂혀가지고 내내 그거 노래를 부르다가 드디어 장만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갖기 어려운 가방인 거 알고 계셨어요? 샤넬 클래식도 굉장히 구하기 어려워서 대기 걸고 이러잖아요. 루이비통에도 그런 제품들이 몇 개가 있는데 그중에 이 멀티포쉐트 악세수아는 진짜 구하기가 어렵대요. 그래서 공홈 좀비라는 거를 한다는데 그거는 조금 이따가 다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어쨌든간 어렵게 어렵게 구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루이비통의 가성비템 해가지고 나온 가방이라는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그럼 가시죠. 짜란! 박스가 생각보다 작아요. 오잉? 연결된 게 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그냥 3개가 들어있어요. 멀티포쉐트 악세수아는요, 루이비통의 가성비템이라고 하는 이유가 가방 하나의 가격으로 가방 3개가 딸려온다는 이유 때문이에요. 이거를 연결해서 다 같이 메고 다닐 수도 있고 한 개 한 개 따로따로 메고 다닐 수도 있거든요. 이게 제일 큰 가방이고요. 이거를 열면 스트랩이 2개가 이렇게 달려있어요. 이거는 메인 스트랩이고요. 이렇게 카키 컬러로 두꺼운 거. 이 줄만 90만 원인가 해서 팔거든요. 또 이렇게 체인줄. 짧은 체인줄은 갈고리가 없거든요. 이 큰 거에는 못 단다는 소리죠. 이렇게 오링만 달려있으니까 대신에 이 중간 크기의 가방이 끝에가 거는 걸로 되어 있어요. 짜잔! 이렇게 이것만 따로 들고 다닐 수가 있어요. 얘는 동전 지갑. 이렇게. 근데 생각보다 이게 쩍 벌어져서 립스틱이나 뭐 이런 것들 넣을 때 꺼내기가 쉬울 것 같아요. 꽤 많이 벌어져요. 멀티 포쉐트잖아요, 이름이. 포쉐트가 호주머니, 남자들 여기 이렇게 달려있는 호주머니 있죠? 그런 호주머니를 뜻하는 그런 뜻이래요. 여러 가지의 주머니들이 있는 가방이라고 해서 멀티 포쉐트라고 이름이 지어진 것 같아요. 이렇게 메인줄을 연결을 하고요. 그 앞에 얘를 또 달아. 그러면 이 쪼꼬미를 어디다 다냐면요, 메인 스트랩을 보면은 오링이 또 있어요. 여기에다가 다는 거지. 짜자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거를 루이비통의 가성비템이라고 한다고 했잖아요. 그 이유가 하나 가방에 3개를 가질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스트랩이 2개가 달려오잖아요. 메인 스트랩이랑 얇은 체인 스트랩, 이거를 다 떼서 따로따로 쓸 수 있거든요. 특히나 이 메인 스트랩은 90만 원대에 따로 팔아요. 이것만 해도 90만 원인데 이거를 전부 다 각각 따로따로 쓸 수가 있다는 게 가장 실용적인 거죠. 그리고 이게 2019년에만 해도 100만 원대로 살 수 있는 가방이었다는 거죠. 이런 가성비 템들은 인기가 좋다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몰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매장에서 사는 건 거의 불가능하고요. 공홈 좀비라는 거를 한대요. 공식 홈페이지에 재고가 풀리는 날이 있는데 그게 아무도 모른대요. 언제 풀릴지. 그래서 내가 원하는 멀티 포쉐트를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수시로 들어가서 새로 고침을 막 누르는 거죠. 근데 어느 순간 이게 재고가 풀렸을 때 얼른 구입을 하는 거죠. 근데 이게 구입을 하는 것도 쉽지가 않더라고요. 결제창에서 오류가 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이 멀티 포쉐트가 두 가지가 있어요. 스트랩 컬러가 카키 컬러가 있고 핑크 컬러가 또 하나가 있거든요. 근데 그 핑크 컬러가 더 더 더 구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진짜 이거야말로 내가 안 쓸 건데 재고가 풀렸어. 그러면 그 핑크 컬러는 그래도 그걸 바로 사면은 프리미엄 붙여서 바로 팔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계속 대기 타면서 기다리는 게 공홈 좀비라고 전문 용어가 붙어버렸는데 그거 말고도 사실 이 가방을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 좀 있어요. 가격을 한 50만 원인가를 더 주고 커스텀에서 제품을 구매를 하는 거예요. 스티커 종류가 쫙 있거든요. 거기서 내가 원하는 스티커를 골라서 여기다 부착을 해서 커스텀을 해서 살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것도 바로 오는 거는 아니고요. 내가 커스텀을 해서 주문을 하면 2달 후에 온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진짜 이쁘긴 하네요. 크기 같은 경우는 아이폰 X는 넉넉하게 들어갈 정도의 크기거든요. 갤럭시 노트 같은 경우는 가방에 들어가느냐, 이 미니백 같은 경우는 그게 굉장히 궁금하신가 봐요. 그래서 제가 샤오미 보조 배터리 3세대를 한번 넣어볼게요.
너무 쏙 들어가요. 옆에 넓이가 이렇게 있다 보니까 굉장히 뭔가 넉넉하게 다 들어갈 것 같거든요. 에어팟, 립스틱도 제 거 되게 커요. 이것도 들어가고, 그리고 이 동그라미 동전 지갑 있잖아요. 다른 가방에 가방 참처럼 매서 들고 다니셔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루이비통 멀티포쉐트 악세수아 언박싱을 해보았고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제발 꼭 부탁드립니다. 안녕!